사람은 무엇으로 생사의 거센 흐름을 건너는가? 무엇으로 바다를 건너며 무엇으로 고통을 극복하는가? 그리고 무엇으로 완전히 맑고 깨끗해질 수 있는가? 눈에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나 멀리 또는 가까이 살고 있는 것이나 이미 태어난 것이나 앞으로 태어날 것이나 살아있는 모든 것은 다 행복하라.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그래도 이제는 큰 더위는 다 가신 것 같습니다. 예, 말복까지 지났으니까. 예. 그래도 이렇게 무더운 여름에도 이렇게 많은 정진을 하신 거 보니까 한국 불교가 앞으로도 참 큰 힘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신도님들께서 항상 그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다는 게 우리한테 희망이 있는 거죠. 오늘은 조금 저희들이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또 공부를 좀 지어가야 되는가 하는 거를 경전의 그 부처님 설법 중에 사섭법이라고 있습니다. 사섭. 네 가지를 좀 섭수를 해줘야지 좀 서로 살아가면서 편안하지 않을까. 부처님께서 이제 섭자는 섭수하다. 내가 흡수해가지고 한다. 그래서 네 가지를 흡수를 내 마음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게 그렇죠. 많은 사람들하고 교류를 하고 우리가 자연하고도 교류를 하고 이렇게 교류를 해가는데 나의 고집이 강하거나 내가 아집이 너무 강하거나 내가 굉장히 독단적이거나 이렇게 하면 교류 자체가 안 되잖아요. 특히 요즘 같은 한국 시대에 보면 정치의 문제에서도 제일 큰 관건이 소통이죠. 소통. 예. 소통을 하겠다 해놔놓고는 말은 했는데 <laughs> 그 다음에는 말만 소통을 했는데 그 다음에 소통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소통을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마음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 마음을. 그래야지 상대가 소통이 되는. 남편이 와갖고 그러잖아요. 내가 이제부터 잘 할 거마 그래. 그러고는 다음날 또 집에 안 들어오고 들어올 때 술 먹고 들어오고.
또 들어오면은 또 애들한테 뭐라 하고, 그러면 또 뭐라 뭐라 하면은 아, 내가 잘하려 했는데. <laughs> 우리가 수행이라든지 이렇게 같이 살아가는 데는 굉장히 구체적인 요소가 필요합니다. 실제로는 내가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서도 그거보다 좀 더 적극적이고 구체적인 요소들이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한국 정부를 봐도 그런 겁니다. 말은 하는데 우리가 실천이 되지 않는다. 그럼 어떤 마음을 보여줘야지 상대가 아, 저 사람이 뜻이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게로는 가정적으로나 크게로는 크게 가면 국가적으로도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마음을 내야 되는 네 가지를 섭수를 해야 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섭수가 이루어져야지 아, 사람들이 저 사람이 참 잘하고 있는구나 하고 여기는 거지. 그러한 마음이 서로 통하지가 소통이 되지 않으면은 도대체 뭘 잘한다는지, 말은 맨날 잘한다고 하는데 도대체 뭘 잘하겠다는 건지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그 중에 사섭법이 네 가지 마음을 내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자비심을 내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말을 사랑스럽게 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이익된 행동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같은 일을 해야 됩니다. 같은 일을. 이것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저 사람이 참 잘한다. 그러면은 남편이 집에 와갖고 내가 참 잘해 볼 거마 그렇게 이야기를 했으면은 집에 들어오면은 자비스러워야 되는 거예요. 애들한테 뭐라 할 일도 부드럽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그전에는 집안일을 안 도와줬으면은 좀 자비스럽게 집안일도 좀 도와주고, 말도 항상 똑같은 말이라도 뭐 했노 이렇게 물어보는 것보다 부드럽게 오늘도 별일 없었느냐고 물어보는 표현들, 말이 사랑스러워야 된다. 그래야지 상대도 어휴 항상 마음이 기쁘고 그래. 그리고 서로 이익이 돼야 된다. 응? 와가지고 자기 혼자 밖에서 잘 놀고 와가지고 집에 와서 아이고 나 피곤해 죽겠다 그러면 혼자 자버려. <laughs> 골치 아픈 거야. 집에 있는 사람은 아무 이익이 없다 그러면 일요일 날 애들 보고 좀 놀아주라 그러면 아이고 내가 일주일 내에 일한다고 얼마 고생했는 줄 아느냐고 그래. 그리고 혼자 잠자고 애들은 애들끼리 놀고 아무 이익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동사다 같은 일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밖에서 일하고 오고 애들은 공부하고 왔는데 일요일 날 만나면 애들은 친구 만나러 가버리고 남편은 잠자고 부인은 할 일이 없어가지고 하루 종일 테레비 보고 앉아있으면은 같은 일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기쁨이 안 생긴다. 같이 살면서 즐거워질 수가 없는 거다.
그러면 크게 나가도 우리가 국가도 마찬가지겠죠. 가령 뭐 우리가 이명박 대통령을 예를 들면은 자비심을 보여줘야 된다. 권력은 청와대가 갖고 있는 거다. 그러면 청와대에서 자비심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면은 말이 예뻐야 된다. 그럼 우리가 데모를 진압하거나 이렇게 하면 그런 공권력을 투입을 하더라도 항상 국민을 먼저 생각해야 돼. 말이 예뻐야 된다. 그래야지 믿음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이익이 돼야 된다. 누구한테? 쌍방에 이익이 돼야 될 거잖아요. 국가에도 이익이 돼야 되지만서도 국민들한테도 이익이 돼야 된다. 그리고 같은 생각을 해야 된다. 같은 생각, 같은 일을 하고자. 국민들은 대통령의 삽질을 하고 싶다 그래요. 같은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같은 일을 하게끔 대화가 돼야 된다. 그래야지 놈들이 봤을 때, 아, 같이 이익이 있고 같은 일을 했을 때, 저 사람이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하는구나 하고는 느끼는 거다. 우리가 섭이라고 하는 거는, 사섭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한 우리가 일들을 잘 우리가 받아들였을 때 서로가 수행의 진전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수행의 진전이 있다는 건 뭡니까? 결혼을 한 사람이 어떤 목적으로 가지고 결혼을 합니까? 아주 가정을 이루어 가지고 아들, 딸 놓고 행복하게 살 거라는 목표를 가지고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결혼해가 살 때 누가 뭐 나는 결혼해가지고 내 생에 못 싸워본 싸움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다. <laughs> 그리고 뭐 애 낳아가지고 뭐 내가 자랄 때 보니까 엄마가 뭐 마음대로 하던데 애를 갖다가 나도 애 한번 낳아가지고 애 마음대로 한번 달아보는 게 소원이다. 그런 사람은 없잖아요. 이미 목표가 뭐냐 하면 행복한 쪽으로 나가는 게 목표예요. 그러면은 그거를 유지를 시켜갈 수 있는 힘을 갖는 게 수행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를 부처님께서는 사바세계라고 표현해요. 뭐 유럽에서나 이런 데는 뭐 태양계라고나 이렇게 뭐 지구라고 해도 우리가 사는 세계를 사바세계라 그래요. 사바세계에 사는 사람들을 쳐다보니까 괴로운 일이 훨씬 더 많더라는 거예요. 부처님이 보니까. 그런데 이 사바세계에 사는 사람들이 꼭 괴롭게 살고 싶어 하느냐? 그건 아니더라는 거예요. 사바세계에 사는 사람들의 목표가 뭐냐? 행복하게 사는 게 목표다 그래요. 그런데 왜 물어보면은 다 10명에 11명이 아이고 막 괴롭습니다. 왜 괴롭습니까? 뭐 돈도 없고요. 나이가 드니까 몸도 힘들고요. 애는 공부를 안 하면 안 해서 문제고, 잘하면 잘해서 문제고, 잘하면 또 집 떠나가야지. <laughs> 유학 보내줘야지. 또 안 하면 안 해가지고 대학을 못 들어갔어도 걱정이고, 또 시집 장가 가면은 괜찮은 줄 알고 시집 장가 보내놔 놓으니까 또 보내놔도 또 연락 와갖고 애 보라 그러고 <laughs> 이게 보내도 걱정이고 안 보내도 걱정이고 안 가면 안 가서 문제고 가면 가서 문제고. 이 사바세계 사람들을 쳐다보니까 아무도 내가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럼 오죽하면 고해라 그래. 고통의 바다 속에서 다 살고 있더라 그래. 근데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당신이 뭘 어떻게 살고 싶소? 라고 물어보면 아이고 뭐 두 마디도 안 하고 나는 행복하게 살고 싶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행복하겠어? 그래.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그냥 원 없이 이 사바세계 한번 살아보는 게 내가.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일, 어머니가 하고 싶은 일이 뭐겠습니까? 애 잘 키우고 남편 잘 보살피는 거. 아버지가 하고 싶은 일은 원 없이 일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아들, 딸 잘 사는 거예요. 아들, 딸이 원하는 게 뭐겠습니까? 그냥 공부 잘해가지고 자기 원하는 데 가는 거. 근데 실제로 보면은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원 없이 살고 있습니다. 뭐 남편은 밖에 가가지고 일하고 부인은 집에서 자기 할 일 다 하고 아들, 딸 학교 가서 공부 열심히 하고 역으로 따지면은 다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가서 물어보면은 그래도 괴롭다 그래요. 우리가 지금 그렇게 살고 싶어서 그렇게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서 또 물어보면은 집에 가서 24시간 앉을 시간도 없이 일을 하고 있잖아요. 집 청소하고 설거지 해놔놓고 지금 법회 들으러 왔다가 기도하고 끝나고 나면 또 뛰어가고 또 곧 일요일이라서 집에서 식구들 챙겨줘야 되고 내일 학교 갈 거 준비 다 해주고 회사 나갈 거 준비 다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데 그렇게 열심히 살고 있으면 이 사바세계에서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항상 뭔가 2%가 부족해가지고 그 2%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것 98%를 하고 있는데 2%가 안 돼가지고 괴로워하는 거예요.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처럼 생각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절에 입문을 해가지고 부처님 공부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항상 내가 어느 자리에 서 있는지를 잘 관음을 해봐야 돼요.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서가지고 있는지. 응? 내가 지금 이 사바세계를 살아갈 때 어느 위치에 어느 자리에 서 있는지를 관하지를 못하면은 방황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요 서울 시내만 해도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요, 대한민국에 살아도 지하철 나올 때 조계사 찾아오면서 종각에서 내려가지고 저 롯데백화점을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사람도 있고, 광화문을 갔다가 돌아오는 사람도 있고, 아니 서울 시내에서 지도 잘 나와 있고 1번 2번 보고 나오면 되는 거를 그 종각역에 내려가지고도 조계사를 못 찾아가지고 종로를 갔다가 롯데를 갔다가 광화문을 들렸다가 그렇게. 그러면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한 방향을 잡지 못하고 내가 어느 곳에 서 있는지를 이해를 못하면은 롯데 가는 거는 고맙게 생각해요. <laughs> 인자는 삼천포까지 갔다가도 길을 못 찾아가지고 삼천포 살아야 될 거예요. 뭐 잘 나가다 삼천포로 빠지는 건 고사고요. 삼천포에서 살아야 될 판이에요. 나오는 그 자체가 안 됩니다. 우리가 길을 묻고자 하면은 그 길을 묻기 전에 내가 어느 위치에 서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종각에서 내렸으면은 조계사를 가고 싶으면 길을 묻기 전에 여기가 어딘지를 먼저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종각역이면은 몇 호 출구를 나가야 되는지를 물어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가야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길을 묻지 않고 그냥 되는 대로 살아간다고 하면은 나중에 어느 방향으로 가 있는지조차도 이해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가 많은 큰 스님들이 오셔가지고 조계사에 와서 법문을 합니다. 원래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일체 중생은 개유불성이라, 모든 중생은 다 불성이 있다 그래요. 그 모든 중생들의 불성은 본래 청정하고 그것이 맑고 깨끗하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한 생각 돌이키면은 부처요, 한 생각 잘못하면은 중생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법문을 딱 해놓고 나면은요, 밑에 앉아 계시는 보살님들이나 거사님들이 생각을 합니다. 말은 좋은 말 같아요.